안녕하세요. 새마을 아저씨입니다. 아, 제가 오늘 와 있는 곳은 육이오 한국 전쟁사 중에서도 어, 아주 유명한 치열한 전투로 어, 유명한 이 매봉산 전투가 있습니다. 이 매봉산 전투는 어, 적군과 아군의 교전이 수차례에 걸치면서 수십 회에 걸치면서 수백 명의 사상자를 냈고 또, 어, 유해 발굴단으로부터 삼백여 구가 넘는 그 아군의 유해를 발굴한 곳이기도 합니다. 저희가 유월 달에 저희가 호국의 어, 달을 맞이해서 이곳에 왔었지만, 음, 안타깝게도 매봉산 등산은 하지를 못했고 이제서야, 아, 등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 매봉산 등산, 아, 즐거운 산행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도 지켜봐 주시고 이제, 아, 좋은 시간을 한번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면서 여러분께 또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가, 어, 매봉산 등산이 시작되는, 어, 곳입니다. 이정표가 보이는데요. 매봉산까지 삼 점 칠 킬로미터, 어, 정, 정상까지 이렇게 거리가 시작이 됩니다. 자, 올라가겠습니다. 예, 등반한 지 지금 한 삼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 현재 해발고도는 팔백십구 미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아, 지금 여기 이제 한 팔 분 능선 정도에, 아, 다다른 것 같습니다. 예, 잠시 뒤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조금 더 오다 보면은 그, 어, 아주 울퉁불퉁한 암반 오르막길이 나오는데 몸 조심해서, 조심해서 올라오세요. 아, 이제 해발고도 팔백팔십 미터 지점에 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좀 작은 산들은 발 아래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자, 정상까지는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등반을, 등산을 시작하기 전에는 날씨가 좀 흐려서 걱정이 좀 되기도 했는데, 아, 햇빛이 나네요. 다행입니다. 매봉산 팔 부 능선쯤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 계속해서 오르막길이었다가 이제 좀 약간 능선을 타니까 이제 평지가 나옵니다. 아, 공기도 좋고 바람도 좋고 이렇게 코로나를 피해서 또 산행을 즐기는 맛은 색다른 그런 기쁨이며 즐거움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어, 여기는 불이 난 건가요? 이렇게 나무가 타다 타서 벼락에 맞았나 봅니다. 이게. 이야, 이런 나무도 있네요. 역시 걸음이 빠른 황후마마님은 날다람쥐처럼 벌써 사라졌습니다. 어디쯤 가고 있는지 한번 불러볼까요? 잘 가고 있나요? 잘 가고 있어요?
알았어, 요 아래로 와라. 저기 한 뿌리 안 났네. 응.
시커멓게 타. 속은 근데 안 탔는데? 속은 안 탔잖아요.
사실 뿌리까지 이런 거 보면
아니, 그 안에 속은 시커멓지가 않잖아요.
이거 봐, 이 배 좀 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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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진짜 놀랍다.
이게 번개 맞아서 순간적으로 그냥 팍 부러진 거지. 아, 우리 아까 시작한 데에서부터 이 킬로미터, 휴양림에서부터 이 킬로미터 올라와 있네요. 그죠? 야, 계속 올라오는 길이라 좀 가파르긴 한데, 힘들기는 한데, 그래도 육산이라, 아, 육산이라, 뭐 곳곳에는 조금 이렇게 험준한 그런 바위가 좀 있기는 있었지만, 대부분이 육산이라 등반을 하는 데는, 등산을 하는 데는 이렇게 어렵진 않네요. 나무가,
여기도 그러네, 쌓였네.
음, 야, 한 천이백 고지 정도 되니까 안개가 생기나 봐요. 올라올 때는 햇빛이 좀 보이더니, 아, 이렇게 천이백 고지 정도 올라오니까 운무가, 아, 이 산 허리를 휘감는 거, 휘감는 듯 이렇게 보입니다. 고요함과 적막감만이 이 산중에 남아 있습니다. 이름 모를 야생화, 이게 무슨 꽃인지 모르겠네. 음, 야생화도 이렇게 홀로 외롭게 서 있네요. 저 옆에 그 방공호처럼 파놓은 게 아마 그 유해 발굴, 발굴단 내에서 이게 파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정확하게는 모르겠네. 근데 일부러 이렇게 파놓을 일이 없잖아요. 이제 참 가슴 아픈 역사가 묻혀져 있는 곳이네요. 그 유해를, 우리 아군의 유해를 삼백칠십 개인가 삼백팔십 개를 여기서 이렇게 수습을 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것만 보더라도 정말, 음, 전투가 아주 치열한 지역이었음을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은 이렇게 울창한 나무 속에 가려져서 도저히 뭐 그런 아픈 상처를 찾아볼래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지난번에 와서 유월달 호국의 달을 맞이해서 저 밑에 계곡에서 내가 황후마마님을 위해서 비목을 한 곡 불러줘 드렸었는데, 그런 음악, 그런 가곡으로 우리가 보상을 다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매봉산 정상이 백 미터 남았네요. 축하합니다. 휴양리까지 삼 점 육 킬로미터 여기서 두 시간 걸렸는데, 아,
그래, 삼 점 칠 킬로미터였다고 했잖아. 응, 삼 점 칠 킬로미터였어.
이야, 그래, 참, 백 미터만 가면 정상이 나오네요. 정상에 올수록 운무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아, 너무 싱그럽다.
응, 힘들었어.
음, 아주 상쾌한, 상쾌하고 싱그러운 그런 냄새네.
응.
아,
여기 이제 그 감식반 애들이 올라와가지고서 이제 맨날 왔다 갔다 할 수 없으니까 올라와서 침식하고 이제 부식을, 응?
음, 그럴 수도 있지.
떨어지면은 이제 오르내리고 하겠지, 그지?
음,
거기서 좀 묵었던 진치가 아까 우리가, 응?
음,
어, 이런데 까딱까딱 까다 마른 것 같아.
그래. 다 그런 거야.
이런데 까딱까딱 까다 마른 것 같아. 확실하게 타야지. 이래서 나오나?
아니지. 어차피 씻겨져 흘러내려갖고 묻혀 있어도 여기서 다 발굴을 한 흔적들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아, 요새도 건드렸어, 그지? 아, 다 건드린 거야. 아, 불쌍해. 아, 불쌍해.
음.
다 이렇게 이쪽도 그렇고 다 위에 발굴을 한 흔적들이, 예, 보이네요.
이 정상에서 완전 여기 전투가 어마어마했구나.
치열한 전투가 있었던 자리라고 생각하니까 괜히 좀 가슴이 먹먹해지네요.
응, 아,
음. 매봉산 전투하면은 또 유명하잖아요. 우리나라 한국 전쟁사의 하나의 기록이 될 만한 그런 전투가 이곳에서 있었다는 거 아닙니까? 음.
예.
야, 저 위에 좀 고개를 들어서 위 좀 한번 봐봐요. 와. 음. 완전히 안 보이네, 앞이. 그래, 치워야 돼. 와. 저 안개가 스쳐 지나가는 거 봐봐요. 와.
아, 헬기, 헬기, 헬기.
어. 헬기 착륙장이 있네요.
아,
여기 비상, 비상 헬기 착륙장.
아, 여기로 이제 음식을 실어나갔구나.
어. 그렇겠죠.
어머.
<laughs> 조금 더 갑시다. 아우, 저 운무가 막 그냥, 와,
헬기.
꿈속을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야, 넘어진 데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내 발에 풀을 밟았는데, 밟은 풀에 내 발에 내 발이 걸렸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음,
내가 좀 크니까 내 발이 다 떨어졌는데도 난 다 떨어졌는지 아는데 신발은 아직 남아있는 거야.
음,
걸려.
음.
그 신발이 조금 크면 그렇지.
어머, 여기 정상인가 봐?
그런 것 같아요.
아닌가?
정상 맞아. 올라가.
어, 이거, 이게 뭐가 좀 필요하다. 좀 맛 같은 게, 그지?
아,
어머, 다 왔다. 어머, 어머,
아, 여기가 매봉산 정상이네요.
우와, 어머, 어,
해발고도 해발 천이백칠십일 미터네요. 제가 차고 있는 시계 고도, 어, 해발고도 수치하고는 약간 차이를 보여주고 있네. 한 삼십 미터 정도 차이가 나네요.
여기로 오는 길도 있네. 여기로 오는 길도 있네.
네. 야.
어, 여기로 어디, 어디 오는 데지?
아,
아, 여기, 여기, 요거, 여기, 요거 해놨다. 삼각점.
여기는 표지석이 없네요. 그냥 어, 표지석이 없이,
응, 삼각점. 삼각점.
음, 그냥 이렇게만 만들어 놨네.
아, 시원해. 음. 아, 조금 더. 어, 웬 테리가 이렇게 많아? 쇠타리.
이것은 매봉산 정상 해발고도 천이백칠십일 미터에 위치한 매봉산 정상입니다. 어, 앞서서도 말했듯이 이곳은 육이오 전쟁 당시에, 어, 아군과 적군이 치열하게 아주 전투를 벌인 아주 유명한, 음, 지역으로서, 어, 저희가 이렇게 어렵게 또 오늘, 어, 올라와서 이렇게 멋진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자, 뒤에 이렇게 운무가 저희를 휘감고 지나가고 있고, 어, 오늘 이렇게 치열한 전투, 우리 그, 어, 육이오 때 이렇게 목숨을 바친 많은 사람들의 유해를 발굴한 곳이라고 생각하니 가슴이 좀 먹먹하고 좀 기분이 좀 묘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무튼 여러분들께 이렇게, 어, 정말, 에, 좋은 경치를 보여드리게 돼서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또 내려가면서 여러분들께 인사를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ondering if thousands of miles away, the sky's just as blue. It's as if I'm stuck in yesterday when I'm thinking of you. 'Cause when you have your morning coffee, I'm turning out the lights so I could dream. And when you smile through the screen, I wish you could be with me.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I long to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세 시 삼십오 분에 하산을 시작합니다.
Da-da-da. Oh, today I am time traveling.
우리가 올라올 때 한 두 시간 정도 걸렸죠? 오십 분.
열한 시 사십 분 출발하네?
오십 분.
어?
두 시간 정도 걸렸어요.
Every time that you are closing your eyes, I will be
세 시간? 음.
열두 시 사십 분.
beside you, and my heart will glide across the
얼추 네 시간인데, 응?
음.
얼추 네 시간인데 쉬는 거 한 1시간?
miles to fly right to you. 'Cause when I dive
음.
그러니까 세 시간 올라온 거예요.
into the traffic, the echo of your voice
그렇죠.
세 시간 올라온 거예요.
is all I hear. I'm never tired of your laughing so far, but ever so near.
내려갈 때는 계곡으로 내려가는 게 저 반대편으로 내려가는 걸까?
So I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is rising.
그게, 그게 그쪽으로 내려가는 건가?
I start a brand new day
글쎄.
근데 안 간 길이라서.
when the moon is shining.
네.
I long to be with you in
더 내려가 봐요.
근데 올 때는 갈라지는 길이 없었어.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So today I am time traveling.
그래도 하나 아까 오다 말았네.
왜?
그지? 속도가 하나도 안 멈췄잖아.
음.
헬기장, 헬기장 못 미쳐서 그냥 돌아가는 것 같아요.
음. 글쎄.
혼자 가면 두렵지.
그렇지.
어, 왜냐면 여기는 산이 몇 미터 남았다, 뭐
So I
음.
그런 거 할 수가 없어.
lay my head to rest when the sun
그치?
음.
is rising. I'll start a brand new day when the moon is shining.
어떻게 진짜부터 같은 아무것도 없어. 오, 너무, 너무 신기롭다.
I long to
음.
완전히 안개가
be with you in all the places you have been. So today I am time
너무 멋있다.
멋있어요.
traveling.
저기 보관이
<clears throat>
Da-da-da.
양떼 목장인데,
Oh, today I am
음.
그치?
time
그때는 이거보다 더, 더 어두웠어, 그지?
그렇죠.
응. 양떼 목장은 이거보다 더 어두웠지.
아하, 여기인가 보다.
아, 깊은 산속이다.
<laughs> 음.
정말 몽환적인 분위기, 몽환적인 분위기, 정말.
Seven hours driving on the highway. Far away, far away, far away. Every moment I was spending on regrets was such a waste, such a waste, such a waste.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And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하산길에 만나는, 만난 이 운무는, 하산길에 만난 이 운무는 참 대단하나, 대단하다. 그죠? 신비롭고 몽환적이고 우리 꿈속을 걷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런 느낌이 드는 산길입니다. 이 나무는 이렇게 아픈가 혹이 나 있네. 이 운무에 휩싸인 숲속이 참 멋있어요. 아, 여기는 아주 이끼가 멋지게 피어있네요.
Looking on the city lights, flashing bright in my eyes.
Look up to the sky and I got this relief inside. Then there's no need to hide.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going all the way up, up. I'm letting go in my heart, heart of everything that holds me down. No, no. And it's feeling like I've been above. I can feel the love. Oh yeah, it's all around me.
아, 너무 멋있다.
Oh, I need to know how I can let go, not afraid to fall.
음, 감탄사가 나온다.
A parachute behind me. It's a clean slate, got a reason. The horizon is closer than it was. I will be there if you need me. I believe that we can grow. It's a clean slate, got a reason. The horizon is closer than it was. I will be there if you need me. I believe that we can grow. And it's feeling like I've been above. I can feel the love. Oh yeah, it's all around me. Oh, I need to know how I can let go, not afraid to fall. A parachute behind me.
정신력이 했어요. 너무 이제 너무.
<laughs> 좋아요.